오늘 말씀이 재미있는 게 이십삼 절이죠. 어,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뭐 한다고 하라고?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laughs> 쉽게 말해서 새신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교회 이루고 있는데 전부 다 막 방언을, 방언을 막 해. 그러면 이게 이단인가 이게 뭐 미친 사람들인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방언하지 말고 예언하라 그 얘기예요? 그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을 때 그 마음속에는 깊은 우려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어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초대교회만의 또 은사들이 있거든요. 그 은사가 풍부한데도 불구하고 은사에 대한 본질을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은사를 영적인 우월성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했어요. 특히 방언은 많이 표가 나는 은사니까 서로 방언을 경쟁적으로 했었던 거죠. 바울은 이러한 태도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방언을 막 다다다다다 하면은 뭐가 된다고요? 그 은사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하고자 했던 건 방언과 예언이라고 하는 어떤 지엽적인 은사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모든 은사 사용의 근본적인 원칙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달란트와 은사는 무엇을 위한 거라고요? 오늘 제목에 나와 있죠. 뭘 위한 거라고요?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십삼 절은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야, 방언 받은 사람은 다 통역해야 돼. 바울이 그걸 강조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잘한다가 잘한다는 말이 아니라고 했죠. 아이고, 잘한다. 이 말은 뭐예요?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맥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마음은 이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영적인 거. 하나는 나머지 마음은 이성적인 거를 이야기합니다. 방언으로 막 기도하는데 통역하지 않고, 그렇다면 통역을, 방언 받으신 분들도 계신데 방언한다고 해서 자기 방언 다 알지 못해요. 방언 기도가 좋은 건 영적으로 기도에 들어가기 입문으로 굉장히 좋아요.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기도해요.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오랫동안 기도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의 한계는 뭐예요?
자기가 뭘 기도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통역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통역이 없는 방언은 자기에게도 그 얘기거든요. 영으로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가 개인적인 영적 만족에는 도움이 되는데 결국 통역하지 않으면 그 은사는 공동체의 유익으로 사용될 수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언하지 말고 예언해라 아니고 방언 꼭 하는 사람은 통역해라 이 얘기가 아니라 결국 핵심은 뭐예요? 여러분의 은사가 공동체에 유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체적 차원에서 온전한 열매로 나타나지 않는 은사는 무용지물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은사가 있습니까? 목사에게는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애쓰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을 설득하는 걸 많이 애써요. 잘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많이 연구해요. 그런데 이런 오류에 빠질 수 있어요. 야, 저 목사 참 설득력 있네. 야, 설교 잘하네. 여러분들도 왜 목사님들 중에 설교 잘하시고 은혜를 많이 끼치면 어때요? 그분 존경하잖아요. 근데 목사들도요, 계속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고 설득하려고 애쓰다 보면요, 어떤 오류에 빠진 줄 아세요? 내가 설득력 있는 사람, 내가 은혜가 많은 사람, 내가 설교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게 방언 떠드는 거하고 뭐가 차이가 있어요? 지금 이해되고 계신 거죠? 제가 설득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제가 막 드러나. 그래가지고 와, 저분 설교 참 잘해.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언정 그것이 교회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설교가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변화가 없고, 야, 우리 목사님 설교 참 멋져, 그것만 남는다면 그건 뭐다? 못 알아듣는 방언으로 떠드는 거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그거예요. 방언이냐 예언이냐가 아니라 우리의 은사가, 내가 가진 은사가 도대체 공동체를 세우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구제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섬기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섬김이나 구제가 혜택을 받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어야지. 어, 유명하긴 엄청 유명해졌어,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뭐 밥을 퍼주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어, 사회적인 프로그램들을 진행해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됐지만 정작 수혜자들에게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유명해지기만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일종의 프로모션을 잘하는 개인이나 단체들이 있어요. 특별히 그런 분들한테 속지 마세요. 결국 뭐예요? 그분들이 유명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그분들의 구제와 섬김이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행사, 행, 그 어떤 행정적인 은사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은사가 있는 게, 야, 그 사람 참 똑똑해. 그 사람 행정처리 너무 잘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예요. 우리 유종욱 집사님은 밥을 잘하는 은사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유종욱 집사님이 막 밥을 너무 잘해가지고 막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막 부자가 됐어. 그러면 뭐 좋은 일이죠. 그거 가지고 뭐 나쁜 일은 아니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신다고요? 도대체 그 은사를 가지고 너는 공동체를 세우는데 어떤 일을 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우리 각자에게 다 은사가 있습니다. 방언이나 예언 말고도 수많은 은사와 달란트가 있어요. 그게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것은 도대체 무엇에 쓰이느냐라는 거죠. 저는 까칠한 사람이에요. 저는 제 나름대로는 분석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교회에 들어가지고 컨설팅 해준답시고 이거는 이게 문제고 저거는 저게 문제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막 해가지고 교회를 갔다가 혼란하게 만들어버렸다 뭐 합시다. 그러면 그 스마트함이, 그 분석력이 과연 도움이 되는 분석력이냐는 거예요. 근데 현대사회는 그걸 똑똑함이라고 착각해요. 그 스마트함이라고 착각해요. 혹시 저와 여러분도 그런 오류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은사는, 여러분의 달란트는 반드시 어디에 쓰여야 한다? 교회를 세우는데, 공동체를 세우는데 쓰임 받았을 때 그것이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십오 절부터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예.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들을 때 이런 질문이 나와야 돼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자, 그 대답이 뭡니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로다. 영적으로도 충만해야 되지만 이성적으로도 분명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신비주의가 좀 많아요. 어떤 교회들은요, 에이, 전 영적인 걸 몰라서 그래.
그렇게 몰고 가요. 저도 기도원 사역을 오래 했었잖아요. 기도원 사역에서도 그런 오류가 있어요. 뭐냐면 잘 이해 못하면 뭐야? 네가 영, 영성이 부족해서 그래. 네가 방언을 못 받아서 그래. 그 방언 받는 사람은 네가 예언을 못 받아서 그래. 그 예언 받은 사람은 뭐야? 네가 신유은사가 없어서 그래. 영분별 능력을 못 받아서 그래. 그런 식으로 자꾸 계층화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 그래, 너 오케이. 너의 영성 내 이, 이해해. 인정해. 근데 그것이 이성적으로, 여기 마음은 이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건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래서 신비주의가 위험한 게 여기 있어요. 마치 무엇인가 있는 것 같고, 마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신비적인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분위기를 몰고 가면 결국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우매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윌 듀란트라고 하는 철학자가 했던 말입니다. 이성이 없는 열정은 맹목적이고 열정이 없는 이성은 죽은 것이다. 다시 불러드릴게요. 이성이 없는 열정은 맹목적이래요. 이해되시죠? 이성이 없이 열정만 있으면 뭐예요? 맹목적이에요. 그게 어디예요? 다 이단들 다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성은 있는데 열정이 없어. 그건 뭐다? 죽은 거예요. 결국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이성도 필요하고 열정도 필요하다. 근데 지금 한국교회가 혹시 이성을 잃어버린 건 아닙니까? 열정만 남은 건 아닙니까? 또 반대로 어떤 교회는 열정만 남아있고 이성이 없는 교회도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은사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이 이성과 열정이 함께 있어야 된다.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우리 예배팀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 예배팀이 찬양할 때 어때요? 막 영으로 막 찬양한다. 막 방언으로 찬양하고 막 이해할 수 없는 음악을 막 하면서 막 제가 저 우리 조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뉴에이지 음악이라는 게 있어요. 뉴에이지 음악은요, 몽환적이에요. 근데 사실 기독교 음악 중에서도요, 뉴에이지적 성향이 있는 음악들이 있어요. 저는 그 차, 그런 찬양을 들을 때마다 되게 조심해요. 왜냐하면 어떤 멜로디를 계속 반복해서 몽환적으로 끌고 가요. 그러면요, 마치 영적인 것 같고요. 사람이 자꾸 이렇게 해롱해롱해져. <laughs> 그 음악을 들으면. 그게 이제 영적인 것 같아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영으로도 찬양하고 뭘로도 찬양해야 돼? 마음, 이성으로도 찬양할 수 있어야 돼. 우리 찬양팀이 막 그런 막 찬양을 하는데 도무지 우리 교우들 중에 아무도 못 알아듣는다면 그 찬양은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이성적으로 막 해가지고 영적인 거 하나도 없는 것도 가치가 없어요. 그 은사는 뭐예요? 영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
열정과 이성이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게 진짜 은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영으로 축복하고 막 하는데 어떻게 막 방언으로 말하면 못 알아들으면 저게 축복을 하는 건지 저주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여기서 감사라는 말은 감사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분이 기도할 때 감사하고 하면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죠. 아멘이란 말이 뭐예요? 동의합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 아멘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은 진실로 그러합니다. 동의합니다. 나도 그렇게 믿습니다. 라는 의미인데 못 알아듣는 소리 하는데 내가 어떻게 아멘을 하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누가 대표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들으면서 동의합니다. 나도 그렇게 믿습니다. 라고 아멘 아멘 하잖아요. 그죠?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 드리는 사람이, 예배하는 사람이 그렇게 영으로 또 마음으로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죠. 십칠 절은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다. 아무리 아름다운 기도, 아무리 뛰어난 은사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세우지 못한다면 그것은 교회 안에서 무용지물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는 은사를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로 자꾸 사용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음악을 잘하는 사람은 뭐든지 음악으로 뭘 드러내려고 그래요. 노래 잘하는 사람은 노래로 자꾸 드러내려고 그래요. 말 잘하는 사람은 말을 그렇게 하려고 그래. 송현이처럼. <laughs> 송현이 어제 점심 먹는데 밥을 못 먹겠어. 목사님 근데요. 이러면서 <laughs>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밥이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도 몰랐어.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자꾸 드러내려고 그래. 자기 어떤 스페셜, 스페셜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걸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은사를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교회를 과연 세우는 것인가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영적 우월성을 드러내는 증거로 뭘 사용했다? 방언이라는 은사를 사용했어요. 오늘날도 우리는 똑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칭찬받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항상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것이 내가 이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것인가? 아니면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인가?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쓰는 것인가? 아니면 나를 드러내기 위해 쓰는 것인가? 우리 십구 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다섯
그러나 교회에서 깨달은 마음으로 마디 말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표현을 재밌게 했어요. 만대오예요. 만대오. 그러면 이거 얼만큼 차이 나는 거예요? 일만 마디 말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 하는 게 훨씬 가치가 있어. 어떨 때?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을 때. 명확한 다섯 마디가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일만 마디보다 훨씬 귀하다. 힐링키즈 힐링 앙팡 가리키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애들 앞에 막 신학적인 논제를 가지고 일만 마디를 떠들었다고 쳐요. 애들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잖아요. 사도 바울의 말이 그거예요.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라? 뭐 휘황찬란한 막 어, 미사여구를 써가지고 자신의 지식을 드러내지 말고 알아들을 수 있는 다섯 마디 말을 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방언과 예언에 대한 비교라기보다는 더 포괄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당신이 얼만큼 말을 잘하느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변화되는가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목사가 막 저는 <laughs> 제가 어휘력이 부족해서 막 어떨 때 막 가슴을 치며 답답해요. 설교 원고 만들 때도 아 이게 더 좋은 표현이 있을 텐데 제 어휘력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막 어휘력 찾아보고 막 그러는데 그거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주 미사하고 휘황찬란하고 막 정말 definition이 정확한 그런 막 단어를 연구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쫙 한단 말이에요. 설교를 했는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은 뭐냐면 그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그걸 들은 사람들이 변화되는 게 중요해. 할렐루야. 그러니까 설교를 잘하고 못하고 핵심은 뭐예요? 여러분이 변화됐느냐 안 됐느냐예요. 우리 교회가 변화되느냐 안 됐느냐예요. 근데 설교자는 욕심이 뭐라고? 변화는 뭐 둘째치고 어떻게? 내가 좀 설교를 멋들어지게 해가지고 어? 저 유튜브에 좀 올려놓으면은 막 조회수가 <laughs> 막 높아지고 그런 욕심이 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요? 야, 이 똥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공동체를 세우는가예요. 공동체가 변화되는가. 그게 더 핵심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불편한 얘기인데요. 저는 성가대에 대해서 좀 요즘에, 요즘 들어서 굉장히 많이 어떤 의문점을 갖고 있어요. 오해는 마시고. <laughs> 어떤 거냐면 성가대가요, 정말 멋들어진 찬양을 하려면, 노래를 하려면 연습 적게 해야 돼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해야 되죠. 아마추어가 해야 돼요? 전문가가 해야 돼요? 전문가가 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막 아주 막 그냥 성가대에 모여가지고 세, 일주일에 세 시간, 네 시간 막 연습하고 전문가들 다 이렇게 저기 뭐죠, 파트장으로 들여드리고 뭐 연주자들도 막 해가지고 멋들어지게 찬양을 삼 분, 사 분 했어요. 진짜 멋진 찬양을 했다 칩시다. 근데 듣는 사람은 쟤들 뭐 하나?
이러고 있다면 그게 과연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은사를 바로 사용하고 있는 것인가 생각해 본다는 거죠. 우리 찬양팀은 연습하면서도 꽤 많이 애써요. 여러분 드럼도 또 우리 저기 악기도 전부 다 또 노래도 잘하려고 되게 많이 애써요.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와, 우리 교회 찬양 너무 좋아, 우리 교회 찬양 너무 좋아 이러는데 전혀 은혜가 안 된다면 그 은사를 바로 쓰고 있는 것인가 라고 질문해야 된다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앞에 서는 사람들은 특히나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앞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정교하게 멋들어지게 만들고 싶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멋들어지게 만드는 것보다 중요한 건 뭐다? 전달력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드러나지 않는 사역도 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마당을 청소해 주시고 화장실 청소해 주시는 분들, 또 본당을 청소해 주는 로봇 청소기까지 <laughs> 수많은 봉사가 있어요. 그런데 로봇 청소기도 누군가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뭐 식당에서 봉사한다거나 여러 가지 봉사들 가운데 자신이 드러나려고 봉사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걸? 그 봉사가, 그 은사가 교회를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세우고 있는가? 나를 세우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주장이 강해요. 예. 식당 봉사 같은 거 우리 교회는 아직 뭐 그렇게 복잡하지 않지만 식당 봉사할 때요 맨날 싸워. 간을 이렇게 해야 된다. 뭐 반찬은 뭘 넣어야 된다. 그거 맨날 싸워. 나를 드러내느라고. 그죠? 청소도 마찬가지예요. 청소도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방법이 너무 많아요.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그래 그거 다 귀해. 그 은사들 다 귀해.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야? 공동체를 세우는 거야. 그 은사 쓰느라고 맨날 식당에 싸움박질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그 사실 봉사자들 때문에 은사자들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그건 은사를 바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제발 좀 현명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 이야기가 이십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어린아이가 되라.
악에는 어린아이가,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장성한 사람이 되라. 옆에 사람에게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장성한 사람이 되십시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른이 된다는 건 뭐예요? 자기 주장하는 게 어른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면 아이들일수록 뭐예요? 자기 주장이 강해요. 여러분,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지 주장만 해요. 어른은 어때요? 그걸 안배하는 것이죠. 성숙하신 자는요, 자신의 은사를 절제할 줄 알아요. 다른 사람의 성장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도 하지 않기도 합니다. 나서기보다 뒤에서 돕고, 말하기보다 들어주고, 인정받기보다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거죠. 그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면 바울은 먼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 교회 어떤 사람보다도 사도 바울이 방언을 더 잘했어요. 많이 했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 가가지고 사도 바울이 방언해요, 안 해요? 안 한다는 얘기예요. 왜? 그게 성숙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잘하지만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일만 마디의 방언이 아니라 다섯 마디의 말을 선택했던 것이, 그것이 바울입니다. 이것이 성숙입니다. 자신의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절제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성숙입니다. 자, 우리 처음에 읽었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굉장히 현실적인 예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교회는 믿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는 기관입니다. 맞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해야 하는 곳이 어디다? 교회인데 교회 와봤더니 다 뭐하고 있더라? 막 방언을 하고 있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한다고? 아니, 미쳤구나 이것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교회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반대로 만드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와 사역이 그들에게 장벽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은사의 사용은 뭐예요? 믿는 자들을 위하기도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은사, 우리끼리 뭐 성령 충만, 우리끼리 은혜 외쳐댄다면 사도 바울은 뭐예요? 그것은 올바른 은사 사역이 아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이십오 절 뒤에 밑줄 그으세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여러분의 은사를 보고 이야, 하나님이 정말로 저들 가운데 계시는구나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예언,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역사하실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 책망하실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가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고백하게 될 것이다. 사역의 성공은 무엇입니까? 불신자가 여러분의 능력을 보고 우와 하고 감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은사를 보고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진정한 성공입니다. 찬양을 들을 때 와, 저 사람 진짜 노래 잘하네 이런 게 아니라 와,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 할렐루야. 이게 진짜 은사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르침이 와, 저 사람 똑똑하네가 아니라 와, 나도 하나님 말씀 좀 더 듣고 싶다. 그런 결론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은사를 바르게 사용할 때 불신자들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게 교회를 세우는 것이죠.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은사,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능력과 재능은 자기 과시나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다. 내가 받은 은사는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사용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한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은사를 사용할 때 질문하십시오. 이것이 다른 이에게 유익한 것인가? 나의 은사는 과연 교회를 세우고 있는가? 또한 영적 성숙은 절제와 배려에서 나타납니다. 성숙한 사람은 어떻다고요? 절제하고 배려합니다. 성숙하지 않은 사람은요? 방언 받아봐요. 막 그냥 온 동네 방언으로 기도해야 돼. 그리고 방언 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막 폄하해. 여러분, 그거는 은사가 아니에요. 어린애들은 어때요? 지가 물건 가진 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 막 갑질하잖아요. 너 이거 가져봤어? 해봤어? 그러면서 막 갑질한다고. 근데 어른이 돼가지고 그러고 있어. 그러면 어때요? 꼴보기 싫죠. 그게 애입니까? 어른입니까? 애죠. 근데 지금 우리는 은사를 가지고 <laughs> 그러고 있다니까요. 야, 너 찬양 못하잖아. 너 뭐 설교 못하잖아. 야, 너 밥도 잘 못하잖아. 넌 청소도 안 하잖아. 그러고 있다면 그게 애라는 거죠. 그건 결코 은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사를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웁니다. 이웃을 섬깁니다. 그 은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초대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를 통해 당신이 드러나게 하소서. 나는 가려지고 당신만 드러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은사자라고 하는 것이죠. 자, 말씀 맺겠습니다. 나의 은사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혹시 그 은사가 나를 높이는 도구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난 노래 정말 잘하는데, 나 설교 정말 잘하는데, 나 밥 잘 짓는데, 나는 행정의 전문가인데. 여러분, 혹시 그것이 자신을 높이는 도구가 되고 있다면 그것은 바른 사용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은사가 교회를 세우는 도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은사가 걸림돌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은사가 많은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은사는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원칙대로 은사를 사용할 때 우리 교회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서로를 세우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옆에 사람 보고 빨리 얘기하세요. 서로를 세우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사랑합시다. 아멘. 이게 은사예요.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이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입니다. 아멘. 기도합시다.